고일 이 학기 중간 대비 P-TEST 이십이 번 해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림과 같이 좌표 평면에 원이 주어져 있고 A라는 점이 주어져 있는 상황에서 다음과 같은 조건을 만족하는 피에이비의 넓이를 물어봤어요. 자, 그러면 이 접, 접선을, P에서의 접선을 L이라고 해서 두 가지 풀이가 가능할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직접 L이라는 직선을 구해서, 다시 말하면 접선을 구해서 좌표를 열심히 구해서 푸는 방법이 첫 번째가 되겠고, 두 번째 방법은 접선을 구하지는 않고 이제 이 이에이치가 에이치비다 라는 조건을 이용해서 문제를 푸는 이런 두 가지 케이스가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첫 번째 풀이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일단 P라는 점이 뭔지 모르니까 이 점을 A, B라고 잡으면 저희 접선이 A, B에서의 접선이기 때문에 에이엑스 플러스 비와이는 반지름의 제곱 구라는 식이 되겠고, 저희가 궁금한 거는 저 여기 있는 B의 좌표이기 때문에 X절편이 되겠죠? 자, y에다 영을 집어넣으면 에이엑스는 구가 되니까 x는 a분의 구가 나와서 요 b라는 좌표가 a분의 구, 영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a라는 점의 좌표는 문제에서 마이너스 삼, 영을 하고 줬고, h의 좌표는 p에서 수선의 발을 내린 거기 때문에 a, 영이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에이에이치의 길이를 실제로 구해봤더니 a 플러스 삼이 되고, 문제에서 준 조건 h의 두, 이에이치의 길이가 에이치비이기 때문에 여기 빨간색 길이는, 다시 할게요. 여기 빨간색 길이는 이에이 플러스 육이 되겠죠. 자, 그러면 다시 요 접, 요 점이, B라는 점이 A에서 이에이 플러스 육만큼 더 갔기 때문에 요 점은 삼 에이 플러스 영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이제 식을 적어주면 아까는 a분의 구가 b의 좌표라고 했고, 지금 이제 새로 구한 게 삼 에이 플러스 육이었으니까 이 방정식을 열심히 풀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근데 a는 영이 아니기 때문에 a를 양변을 곱해주면 구는 삼 에이 제곱 플러스 육 에이. 자, 그럼 구를 오른쪽으로 이항을 시켜주면 삼 에이 제곱 플러스 육 에이 마이너스 구는 영이 되고, 삼으로 약분해주면 에이제곱 플러스 이 에이 마이너스 삼은 영이 됩니다. 자, 그럼 인수분해를 열심히 해주면 a 플러스 삼에 a 마이너스 일은 영이 되고, 따라서 a는 일이 되겠죠. 자, 마이너스 삼이 안 되는 이유는 P라는 점을 지금 양수로 잡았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a는 영보다 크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일만 되는 것이고, 자, 그러면 일을 이제 대입을 해줄 건데, 일을 대입을 해주면 요 P라는 점이 실제로 일, 이렇게 되겠죠? 자, 근데 이 P라는 점은 원 위에 있는, 여기 위에 있는 점이기 때문에 일을 대입해주면 y제곱이 팔이 나오고 그럼 y는 양수니까 이 루트 이가 나오게 되겠네요. 자, 그러면 a가 일이라고 했으니 b의 좌표는 구, 영이 되는 것이고 에이비의 길이, 즉 밑변의 길이가 십이가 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피에이치 높이는 이 루트 이가 됐으니까 이 삼각형 피에이비의 넓이가 피에이비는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가 돼서 답이 십이 루트 이가 되겠죠. 이게 접선을 구하고 푸는 첫 번째 풀이입니다. 자, 그럼 두 번째 풀이는 접선을 구하지 않고는 어떻게 푸냐? 자, 지금 문제에서 준 에이에이치의 두 배가 H의 B의 길이다 는 똑같아요. 자, 그래서 여기가 삼 에이 플러스 육, 영인 거는 당연히 구해놓고 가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뭐가 다르냐면 여기를 확대를 해서 O에서 P를 한번 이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중심하고 접점을 이어버렸기 때문에 이루는 각이 구십 도가 되겠죠? 자, 그럼 이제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운 닮음을 이용하면 피오에이치의 각을 동그라미라고 두고 오피에이치를 X라고 둔다면 오, 동그라미 더하기 X는 구십 도가 되죠. 자, 그러면 오피비, 다시 말하면 이 각도가 직각이니까 여기는 동그라미가 될 거예요. 자, 그럼 마찬가지로 피에이치비, 다시 말하면 여기가 직각이 되기 때문에 피비에이치는 X가 될 수밖에 없어요. 자, 그러면 중학교 때 여기도 닮음, 여기 삼각형, 전체 삼각형 해서 닮음일 때 나왔던 공식들이 몇 가지 있었죠. 자, 그 중에 저희가 여기 길이는 삼이고 여기는 A가 되는 거고, 자, 요만큼의 길이가 삼 에이 플러스 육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공식을 하나를 써주면 삼의 제곱 구는 왼쪽 길이 A 곱하기 전체 길이 삼 에이 플러스 육이라는 이제 공식을 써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정리를 하게 되면 구는 삼 에이 제곱 플러스 육 에이가 되기 때문에 아까 구했던 여기 있는 식하고 이 식과 이제 동일하게 나오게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결과는 똑같으니까 A가 일이라는 점은 똑같이 얻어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A가 일이 되는 거기 때문에 여기 좌표가 이제 일 콤마 이 루트 이가 나오는 건 똑같이 계산이 되는 것이고 에이비의 길이도 똑같이 아까처럼 십이라고 구해줄 수 있고 높이도 이 루트 이라고 구해주는 결과는 이제 똑같습니다. 다만 이제 이 A, B를 구하는 과정에서 아까처럼 접선을 구해서 풀 건지 아니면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운 닮음을 이용해서 풀 건지는 보이는 거를 먼저 집중해서 이제 문제를 풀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상으로 이십이 번 풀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